반갑네, 인간이여. 나를 괘념치 말게. 그저 오랜 친구 베엘제붑일세. 또 헬테이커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. 하하하하, 재미있군. 혹시 해설자가 필요하진 않은가? 허락해준다면 참 고맙겠어. 어느 날 당신은 악마들로 가득 찬 하렘을 꿈꾸고 일어났네. 하지만 결코 이루기 쉽지 않은 꿈이지. 어쩌면 네 목숨을 앗아갈지도 모르고.
악마 하렘이 달렸다면 그 어떤 대가도 싸지!
그리하여 당신은 지옥으로 모험을 떠났네.
지옥 고객센터의 판데모니카라고 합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참 달콤한 제안이에요. 커피 마시고 싶네요. 피곤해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. 우리가 같이 다니기 시작했으니 저도 할 일을 해야겠네요. 지옥을 거닐면서 의지가 소모되는 것을 알아차리셨나요? 지옥에서 의지가 바닥나면 사망합니다. 가시밭을 지나면 의지는 두 배로 소모되죠. 가시밭을 가능한 한 덜 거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지옥 고객센터 서비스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받으신 서비스에 만족도를 1점부터 10점까지 점수를 매기신다면 몇 점인가요? 와, 10점은 처음 받네요.
너랑 나랑 지금 바로. <laughs> 악마 하렘? 불쌍한 멍청이. 악마들이 너를 갈갈이 찢어버릴 텐데 그걸 놓칠 수 없지. 조언 말이야? 별거 없어. 퍼즐들을 싹 다 건너뛰고 악마년들을 모아서 본격적으로 하렘 활동을 시작하는 거야.
이해해주세요. 악마들은 대부분 저렇죠. 죄악에 대한 욕망이 핏속을 흘러 잘 억제하지 못해요. 퍼즐에 관해서라면 언데드 노예들을 걷어차고 다니는데 시간을 낭비하지만 않는다면 괜찮을 거예요.
인간이야? 진짜 인간이야? 같이 데려가자! 좋아, 드디어 인간들을 탈출시키러 가자!
이건 도움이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요. 아니면 그냥 잡담이라도 하고 싶은 건가요?
무슨 냄새 안 나? 오렌지, 딸기랑 보드카? 확실해. 이거 분명 말리나일 거야. 걘 비싸게 굴긴 해도 너라면 친해질 수 있을 거야. 그러고 나서 우리 다 같이 재밌게 놀자.
대단하네. 또 골빈 빡대가리들이야. 너같이 못생긴 놈은 처음인데 지옥에서 뭘 하고 있어? 뭐, 게임? 그래, 안 될 게 어딨어. 턴제 전략 게임이 괜찮다면야. 뭐야, 리듬 돌죽을 해본 적이 없어? 가시바 타이밍이 안 맞는다면 타이밍 맞을 때까지 옆에 돌덩이나 걷어차.
여기 담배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근처에 분명 즈드라다가 있어.
아, 제발.
야, 하렘 꾸린다고 들었는데 나도 낄래. 안 됐지만 그래도 낄 거야. 막을 테면 막아보던가. 어이, 나한테 힌트 구걸하지 마. 내가 아스퍼거도 아니고. 차라리 가시로 자살해봐. 그건 재밌기라도 하겠다.
언니는 항상 저래. 네가 왜 초대했는지 모르겠다.
그러게, 뭔 생각으로 그랬냐? 그래도 말린 칼에 끼워줘서 고맙다야. 쟨 혼자서 듣도 보도 못한 아스퍼거스러운 게임이나 하면서 시간을 때우더라.
안 닥칠래?
게임하면서 제가 얼마나 꼴받아 하는지 알아? 한 번은 제가.
우리 둘 중에 하나는 죽여줘. 빨리.
그냥 냅두세요. 나중엔 익숙해질 테니.
하느님 맙소사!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? 흔치 않은 일이네요. 그쪽도요? 혹시 현대제약 관련 논문인가요? 아니면 악마학? 같이 하는 게 좋겠어요.
이번 건 까다로워 보이네요. 아마 완벽한 풀이를 위해서 여러 번 시도할 필요가 있겠어요. 그럼 천천히 하세요. 여기 모데우스 씨가 사랑에 관해 꽤나 뒤틀린 관점을 풀어주시네요.
너무 폭력적으로 변할 수 있으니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해. 너무 사랑해버리면 다들 죽더라고.
재밌네요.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좀 더 설명해주세요.
이야, 저 퍼즐을 풀었어? 끝내주는데? 뭘 굳이 물어봐. 난 파티엔 안 빠져.
어? <laughs> 이제야 만나네. 넌 시련들을 통과하며 가치를 증명했어. 영혼을 바치면 아끼는 종으로 삼아주마. 뭘 하려는 거지? 악마를 굴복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 아, 정말? 그게 다야? 여기까지 와놓고선 날 고작 팬케이크로 사려고? 내가 팬케이크를 좋아하니 운 좋은 줄 알아라. 그럼 설득된 것 같네. 어쩌면 네 하렘이라는 게 재밌을 수도 있겠어. 못하겠으면 그냥 일시정지 메뉴로 들어가서 건너뛰어. 이런 곳에서 하루 종일 죽치고 싶진 않거든. 아, 이 난장판 좀 봐. 한동안 아무도 지옥문을 안 쓴 모양이네. 그보다 네가 여기에 어떻게 들어온 건지 신기해.
기적이라도 일으키는 것 같잖아. 널 사무실에서 끄집어내기도 했고.
맞아. 처음으로 노예로 들어오길 거부한 놈이지.
잠깐이나마 오히려 너한테 굴종을 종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.
저스티스, 자살 방법 같은 건 알려주지 마.
에이, 너라면 메이드 역할 같은 거 즐길 것 같은데?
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느냐? 그 짓거리를 해놓고!
마치 1000번은 죽은 것 같은 느낌이다. 하지만 불길은 사그라들고 어찌됐든 당신은 아직 살아있는 것 같다.
침입자 녀석, 이제야 찾았다! 넌 아직 죽을 수 없어! 나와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내야 할 거다! 죄악의 기계에 시동을 걸어라! 시련을 피할 수는 없다!